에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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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고?
Male gender change 김남자 이십일 세 남자였음. 천엑스엑스년 어느 날. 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찰칵. 세상에는 특이점이 찾아왔다. 이 분 전 여기는 마왕성 본점.
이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데?
마왕 디는 앙대 구백구십구 살 남자.
난 그냥 성 안에서 놀고만 있었다고.
아, 마왕씨는 그건 모르셨구나. <laughs>
이토왕국 근위대 병장 주지찬.
최근 마왕성 지하에서 귀한 광물들이 발견됐다고. 우린 그저 이 마왕성 집문서랑 땅 문서만 주시면 됩니다. <laughs>
웃기지 마. 이 성과 땅은 아버지가 주신 소중한 유산이라고. 그 이상 다가오면 내 저주를 맛보게 될 거야.
웅웅 웅웅.
아, 딱히 겁나진 않군요. 뭐 저희도 빨리 끝내야 하니 마법사 공격해.
로저.
으, 진짜 쏜다.
웅, 과직 웅 과지지지직 엉엉엉엉엉 챙. 그렇게 마왕의 일 점 사 저주는 세계를 덮어버렸다. 태그 시리즈 조금 이상해진 우리들 아티스트 준환준환. 여긴 히토왕국 도미마을 어느 청년의 집. 쫙.
에, 에이 씨발. 내 에로망가사우루스 어디 갔어?
태그 정보에 붙는 꼬리표라는 뜻. 하지만 보이는 것처럼 태그는 나의 정보에 맞게 붙는 게 아니다. 오히려 나와는 완전히 다른 태그가 붙어버렸다.
야, 이게 뭐야?
아, 이게 무슨... 와, 휴지가 세 개. 야, 오히려 나쁘지 않아. 이 중에선 바라던 모습이 된 이들도 있었다.
아니, 다시 젊어졌다니 이건 꿈 아니지 할멈?
어린 시절부터 마법사 내가 되고 싶었는데 사십 살에 이 마법소녀라니.
감각이 느껴지는 걸 보니 꿈이 아닌가 봐요 할배.
보통은 그 반대였다. Male magical girl, male brain race, female electrotic shock. 아무튼 난 지금 내 친구들의 상황을 보러 가고 있었다.
제발 친구들아, 그나마 평범한 태그가 붙기를 제발.
첫 번째 집은 내 친구들 중 가장 믿음직하고 듬직한 친구인 곽철든의 집이었다.
하하, 이런 날도 있는 거지. 다시 한번 노력해보자.
너만 멀쩡하다면 다른 친구들의 멘탈을 잡아둘 수 있어.
쿵쿵 쿵쿵.
철든아.
응? 김남자, 대낮부터 우리 집에 찾아왔다는 건
이
벌컥. 하하,
너도 허접 같은 거 걸렸구나.
하트. 곽철든 남자 스물한 살, male 메스가키.
안 돼!
두 번째 집은 내 친구들 중 가장 똑똑한 친구인 최인간 새끼의 집이다.
아 진짜 너 근데 왜 안 뛰어? 허접 허접. 얘들아, 일단 지성인답게 인간적으로 생각해보자. 너라도 멀쩡하다면 뭔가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야.
쾅쾅 쾅쾅
인간아, 괜찮아? 대답 좀 해줘. 너도 이상한 태그 붙었어? 난, 난 말이야. 어, 인간아, 너만은 정상인 거지?
쾅쾅 쾅쾅.
그렇지?
말이라고 씨발아. 최인간 수컷 스물한 살.
으아! 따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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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
마지막 집은 내 친구 중 가장 로맨티스트인 박순의 집이었다. 박순의 스물한 살 남자. <laughs> 코노 이야기는
그럼 다들 출발해볼까?
조금 이상해진 우리들의
그 하짭!
하트.
마왕만 잡으면 되는 거야?
씨발. 마왕의 토벌기였다. <laughs> 마왕 녀석이 생명을 뺏어주일지.
하짭!
하트.
공공장소에선 조용히 하라고?
뭐 아무튼 마왕 토벌기다. 여기는 마왕성 이 호점.
일개 인간 주제에 이 몸을 토벌하러 온다니 가소롭기 짝이 없구나. 어디 한번 와보라 하거라. 이 몸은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을 테니까.
두둥. Male stuck in wall. 과연 마왕 따위 파티는 어떻게 될까? 그리고 도망간 마왕은 어떻게 될 것인가? 다음 화가 있다면 계속됩니다.